우리들이 가족이나 친구를 이제 집회가 다가오거나 하면 전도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때 우리들 마음속에 일어나는 두 가지 목소리 아니에요? 또 가야 되나? 도대체 이번이 몇 번째인데 또 해야 되나? 너무 힘든데. 해봐야 호박에 침주기 같은데 또 하면 또 전도했다가는 어쩌면 욕 되게 얻어먹을 것 같은데, 또 말씀 듣자고 얘기하면 집안이 풍비박산이 날 수도 있는데 여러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내가 가서 말씀 듣자고 해야 되나? 또 전화하고 또 찾아야 되고 또 가서 애교도 부려야 되고 또 선물도 줘야 되고 또 그렇게 해야 되나? 그런데 한편의 마음에는 또 해야 되나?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데, 또 한편의 마음에는 그래도 다시 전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내가 다시 말씀 듣자고 해야 되는 게 아니야? 라는 성령님의, 예수님의 권면이 일어나는 거죠. 육신의 소리는 또 그리로 가야 되냐고. 그런데 성령님의 음성은 다시 그리로 가자고. 자, 제자들은 예수님의 다시 가자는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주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는 엄청난 역사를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 사건을 통해서 믿음이 훨씬 더 진보되고 하나님의 큰 영광을 보고 난 다음엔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겠죠? 그들은 너무도 큰 축복을 받은 거예요. 자, 예수님은 왜 다시 가자고 했을까? 우리들을 힘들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행복과 영광을 위해 초점이 맞춰져 있죠. 바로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다시 가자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축복을 위해서, 우리의 신앙의 진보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려고 다시 거기로 가자 그러시는 거예요. 다시 또 전도하러 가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다시 가져가신 여러 이유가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왜 다시 가자 했냐면 아직은 낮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입니다. 11장 9절입니다. 제가 8절을 다시 읽어볼게요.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 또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왜 가야 되는지, 낮이 12시가 아니냐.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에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즉 이런 말씀이시죠. 하루 중에 낮이 12시간이고 밤이 12시간이잖아요. 낮이 있는 시간이 있고 밤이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즉 아직은 밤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은 낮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낮은 1차적으로는 바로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을 다니시는 기간이 낮이라는 거예요. 근데 조금 있으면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을 떠나시잖아요. 다시 하늘나라로 돌아가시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이스라엘에겐 밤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비친 예수님이 사라지고 나면 이스라엘은 구원의 빛인 예수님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당시에 예수님이 이스라엘 다니시는 동안 아직은 낮인 그 시간 동안에 누구든지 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였구나, 그걸 알아보는 사람은 전부 다 예수님께 나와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예수님의 생명의 비침을 알아보고 나오는 사람은 어둠에 잡혀서 실족하지 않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은 낮이에요. 아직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때예요. 아직은 사람에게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고 있죠. 고린도서 6장에 있는 말씀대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자, 여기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럼 지금은 구원의 날이지만 나중은 구원의 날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지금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지만 조금 있으면 밤이 와요. 아무리 구원받고 싶어도 구원받지 못할 밤이 오죠. 우리가 아무리 전도하고 싶어도 더 이상 전도할 수 없는 밤이 온다는 거죠. 심판의 밤이 오게 되고 불신자에겐 죽음의 밤이 찾아오고 우리들이 더 이상 일하고 싶어도 일하지 못할 밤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밤이 갑자기 임할 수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아직은 낮이니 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예수님의 공생애가 끝나갈 때예요. 요한복음 11장의 이 사건은 예수님이 공생애를 마치기 한 3, 4개월 남겨두신 때예요. 이제 주님이 곧 이스라엘 땅을 떠나신다 그 말이에요. 죽으시고 부활하고 다시 하늘로 가시는 거예요. 예. 즉 아직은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아직은 낮 시간이 끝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밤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아직은 구원의 날이고 아직은 구원받을 수 있지만 이제 밤이 올 때가 너무 가깝잖아요. 주님이 재림할 때가 됐잖아요. 구원의 문이 닫힐 때가 됐잖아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다시 온다는 오시기 전에 일어날 징조를 모두 보고 있는 시대잖아요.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실 때 요한복음 11장에 이 말씀을 하실 때가 얼마 남지 않을 때잖아요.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낮이 12시가 아니냐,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근데 그 낮 시간이 끝날 때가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면 아직은 구원받을 수 있다 말씀하시잖아요. 또 내가 전도하려고 하던 분들이 죽음의 밤이 갑자기 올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장례 소식, 부고 소식이 들릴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아직도 그를 죽음으로 부르지 않은 것은 아직도 그에게 구원의 길을 주신다는 거잖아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구원받지 못했는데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너무 얄밉기도 하고 너무 마음이 아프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들을 왜 아직도 살려주셨겠냐고. 아직도 구원의 길을 주고 계시는 거잖아요. 어쩌면 내가 계속 전도를 미루다가 영영이 그를 전도할 기회를 놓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낮이 있으면 밤은 곧 오는 거잖아요. 밤이 오게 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무리 구원하고 싶어도, 아무리 전도하고 싶어도 아무 일도 못하잖아요. 요한복음 9장입니다. 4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여기 뒤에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예.
아직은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가야 되는 겁니다. 나중에는 다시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예요. 다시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어쩌면 그분이 여기 살아계신다면, 돌아가신 분이 다시 살아계신다면 우리 예전처럼 안 하고 다시 그분에게 갈 거 아니에요. 혹 잃어버린 영혼이 있다면 말입니다. 다시 그리로 갈 거 아니에요. 아무리 아무리 살려주고 싶어도, 아무리 구원해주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때가 와요. 그 밤이 갑자기 올 수도 있고 너무 가까이 왔잖아요. 그래서 다시 가자 그러신 거예요. 자, 그리고 예수님이 또 다시 가자고 하신 이유는 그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살릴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안 계셔요. 예수님이 거기 안 가시면 누가 죽은 나사로를 살릴 겁니까? 이처럼 지금 죽어 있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은 먼저 구원받고 살아난 우리들밖에 없어요. 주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난 다음에 그러셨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우리에게 살릴 수 있는 생명의 복음을 맡겨줬잖아요. 내가 만약에 다시 안 가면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 나를 힘들게 한 사람들, 내 주변의 이웃들, 친구들을 누가 살릴 수 있어요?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는 그 누구도 못 살린 것처럼 죽은 지, 영혼이 죽은 지 30년, 40년, 50년, 70년 죄에 찌들려가지고, 세상에 찌들려가지고, 마귀에 찌들려가지고, 종교의 틀에 찌들려가지고, 자기 생각에 찌들린 사람을 그 모든 것을 풀어 헤치고 자유를 줄 수 있는 생명의 복음을 가진 우리들 말고는 절대로 못 살립니다. 우리가 다시 안 가면 다 죽습니다. 한번 정직하게 생각해 보셔요. 이사야 6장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죠. 그러고는 스랍 천사 한 명을 보내가지고 이 숯불에 제단에서 숯불을 가지고 이 이사야 입술에 숯을 딱 갖다 대요. 그러자 뭐라고 하느냐면 이 숯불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해졌노라. 바로 숯불은 고난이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악과 죄가 사해졌잖아요. 그것이 내게 닿은 거예요. 그 십자가의 의미가 내 마음에 와닿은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하시냐면 왜 이사야 너에게 먼저 악과 죄를 사해주는 줄 아느냐고. 왜 입술에 그 숯불을 댔겠어요? 입술의 부정을 이제 사함을 받았잖아요. 이사야는 새로운 입술이 딱 생긴 거예요. 어떤 입술이 생기느냐면 생명의 복음의 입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죄가 사해졌노라. 누구든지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그 소식을 이사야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가 전할 수 있냐고요. 당시에 선지자들은, 제사장들은 타락했고 실제로 죄 사함을 받아보았던 이사야 말고는 누가 그 생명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겠냐고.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사야한테 이런 탄식하잖아요. 이사야 6장 하나 봅시다. 이사야 6장에 7절. 그것을 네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여기 보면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이사야는 그 숯불이 자기 입에 닿았어요. 근데 다른 사람에게는 그 숯불이 입에 안 닿았잖아요. 누군가 그 숯불의 의미를, 십자가의 의미를 닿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 입술을 고쳐주신 겁니다. 아가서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데 술람미 여인의 입술을 뭐라고 했냐면 입술이 붉다 그랬잖아요.
제가 한 번씩 얘기했지 않습니까? 가장 아름다운 립스틱 색깔은 붉은색이라고. 보라색 아닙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사람 입술은 예수님 피로 가득하잖아요. 예수님의 피를 찬양하고 예수님의 그 피를 사람들한테 말해주고 싶잖아요. 예수님의 피로 내가 구원받았다 간증하고 예수님 피를 높이고 예수님의 그 흘리신 피로 모든 사람 죄가 사해졌다고, 당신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그 입술을 주님이 그렇게 사랑하잖아요. 보면 이 이사야가 가만히 생각해 봤을 거 아니에요. 우리를 위하여 누구를 보낼고 자기밖에 없다는 걸 아는 거죠. 이 소식을, 이 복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밖에 없잖아요. 자기가 안 가면 다 죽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 뜻대로 갔고 많은 사람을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눈을 들어가지고 하늘을 탁 바라보잖아요. 하나님 그럴 거 아니에요. 어지러운 세상 중에 외치는 자만큼만은 생명수는 말라서라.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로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들이 있을까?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리 어디 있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내 회사 사람들, 내 친구들, 내 가족들, 그들에게 생명수를 전해줄 사람이 그 주변에 있겠냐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아니면 살릴 수 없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아무도 없다는 걸 아셨기에 다시 가자. 그 마음을 우리에게도 주신 거죠.